자, 추석 연휴 이후 9월 둘째 주 공모주 일정을 알아보면요. 한동안 공모주 시장이 상당히 뜸했어요. 기업 인수 목적 회사 스팩을 제외하면은 수요 예측이나 청약하는 곳들이 거의 없었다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많은 기업들이 다시 이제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 특히 먼저 수요 예측을 보면 지금 12일까지가 추석 연휴고 13일부터 거래가 되죠. 그래서 다음 주에는 총 4거래일이 있는데 빽빽합니다. 스팩이 일단 기본적으로 두 종목이 있고, 그 다음에 더블유씨피, 알피바이오, 선바이오도 있습니다. 스팩이 세 종류네요. 유안타까지. 그 다음에 청약은 또 스팩이 하나 있고, 지난번에 자세히 말씀드렸던 리츠, KB스타 리츠가 있고요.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라는 것도 청약을 합니다. KB스타 리츠와 오픈엣지테크놀로지, 하나금융스팩 25호는 이게 동시 청약이죠. 그래서 청약 증거금을 분산을 해야 됩니다. WCP가 뭐하는 회사냐 간단하게만 살펴보면, 지금 이게 화면이 약간 흐리게 나올 수 있는데, 이게 2차전지라고 보면 양극과 음극과 있고 그 사이에 분리막, 이 분리막을 만드는 곳이 바로 WCP입니다. 그래서 이 분리막이라는 것이 양극과 음극을 격리해서 합선, 단락이라고 하는 전기적 단락 합선을 방지하면서 이 2차전지 안전성을 높이고 화학 반응, 전기적인 화학 반응이 지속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이게 사실 IT 기기라든지 뭐 에너지 저장 장치 ESS라고 하는 거기에도 쓰이지만, 최근에 이제 단연 가장 주목받는 게 전기차 시장의 성장 흐름 속에서 이제 배터리의 핵심 소재죠. 여기 나오는 게 양극재, 음극재, 전해액, 분리막, 이 네 가지가 4대 핵심 소재죠. 그 중에 하나 분리막을 만들다 보니까 상당히 그 좀 시장 투자자들 관심을 많이 받을 것 같은데, 그래서 현재 뭐 2019년부터 WCP는 분리막을 양산하기 시작하고 지금 매출이 나오고 이익률도 한 15% 수준입니다만, 관건이 이게 공모가가 될 것 같아요. 희망 공모가가 10만 원입니다. 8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적정한 공모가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공모가 산정을 위해서 비교를 한 업체들이 전부 다 SKIE 테크놀로지, SKIET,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케미칼, L&F, 주식시장에서 너무나 지금 쟁쟁한 그 2차전지 소재 업체들과 이제 비교를 했죠. 그 결과 이제 희망 공모가 상단 10만 원을 제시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알피바이오는 짧게 말씀드리면 이게 바이오라고 써있지만 실제 우리가 말하는 바이오, 그러니까 바이오벤처 신약 후보 물질 개발하는 것은 아니고 약 같은 데 들어가는 캡슐 만드는 곳이고요. 캡슐.
한국과 미국의 그 합작회사였어요. 미국의 이제 RP 쉐러라는 연질 캡슐 분야 세계 1위 업체인 미국의 RP 쉐러와 우리나라의 대웅제약이 합작으로 만들었다가 지금은 누가 경영을 하고 있냐 하면은 윤재훈 대표라고, 이분이 이제 대웅제약의 창업자 윤영환 명예회장의 둘째 아들이에요. 둘째 선바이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선바이오는 증권신고서를 정정을 하면서 좀 일정을 연기를 했어요. 여기는 이제 바이오 벤처입니다. 신약 후보 물질 개발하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만드는 대표 제품은 이제 호중구 감소증이라고 해서 감소증 치료제라고 해서 이걸 페그필라그라스팀, 이름 좀 긴데 페그필라그라스팀. 호중구 감소증이라는 게 이제 백혈구 내에 이제 호중구라는 게 한 50에서 70%의 비중이 있는데, 이 호중구가 줄어들면 사람이 이제 감염으로부터 굉장히 취약해져서 감염의 위험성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치료하는 것이고, 이게 이제 자체 개발한 것은 아니고 바이오시밀러, 그러니까 복제약이에요. 미국의 암젠, 유명한 암젠이 개발한 원 그 약이 있고, 원 바이오 그 의약품이 있고, 그게 이제 특허기간 라이선스가 만료되면서 이제 바이오시밀러, 바이오 복제약이 만들어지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선바이오가 만드는 것이고, 이거는 지금 선바이오는 바이오 벤처지만 현재 매출과 이익이 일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인타스, 인도의 아마 최대 제약사죠. 인타스로 기술 이전 대역과 관련해서 뭐 로열티라든지 이제 매출이 발생할 때마다 이제 받는 그런 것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KB스타리츠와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이 청약 일정을 한번 보면 15일과 16일 동시 청약이어서 뭐 동시에 둘 다 이렇게 청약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KB스타 리츠와 관련한, 그러니까 그 전반적인 리츠 투자와 관련한 내용을 한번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로 이제 유럽의 벨기에 브뤼셀에 있는 건물, 그리고 영국 런던에 있는 건물을 투자한다고 했죠. 그래서 벨기에 브뤼셀에 있는 건물은 벨기에 연방정부의 우리로 따지면 재무부가 입주해 있는 건물이고, 영국 런던에 있는 건물은 삼성전자 유럽 총괄본부가 입주해 있는 건물이고, 다 장기 임대 계약이 맺어져 있습니다. 리츠는 사실상 배당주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배당주라면 그런 배당을 얼마나 주느냐, KB스타 리츠가 제시하는 것이 연간 한 7% 정도 되고, 리츠는 참고로 회계연도가 1년에 두 사이클이 돈다고 말씀드렸어요. 6개월, 6개월 두 사이클을 돌기 때문에 배당을 두 번 받습니다. 두 번 합쳐가지고 연배당률이 7%라는 얘기이고, 리츠 청약에서는 또 하나는 균등 배정이 없습니다. 리츠는 비례 배정만 실시합니다. 그러니까 균등 배정을 하는 근거는 일반 공모주에게 증권 인수 업무 규정이라는 것에서 이제 일반 청약자의 배정 물량 절반을 의무적으로 균등 배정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리츠는 그 증권 인수 업무 규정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리츠나 선박투자회사들은 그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비례 배정으로만 100% 합니다. 물론 일부 리츠들은 선택적으로 본인들의 선택에 의해서 균등 배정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KB스타는 비례 배정 100%고, 또 하나 리츠는 이제 상근 임직원이 없어요, 사실. 그래서 전부 다 위탁관리 부동산 회사라고 해서 모든 업무를 다른 데 위탁을 합니다. 여기도 보면 위탁관리 부동산 회사라고 써 있죠. 그래서 상근 임직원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사주조합 우선 배정이 없어요. 그래서 일반 배정 물량이 다른 공모주보다 좀 높습니다. 비중 자체가. 그래서 KB스타리츠는 최소 전체 공모주 100 중에서 35%를 일반 투자자에게 배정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인데, 지금 이 화면이 뭐냐면은 시스템 반도체의 어떤 value chain입니다. Value chain인데 우리가 잘 아는 삼성전자가 여기 있어요. 파운드리 만드는 곳이요. 그 앞서 보면 우리가 fabless라고 해서 공장이 없는 그 칩을 설계하는 fabless가 있죠. Fabless들이 있습니다. 여기 뭐 잘 아는 엔비디아도 있고 뭐. 근데 그 앞에 사실 하나가 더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반도체 IP 개발 업체라고 해서 IP 지적재산 개발업체가 있는데, 여기에 바로 이 보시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반도체 생태계에서 가장 앞선 최전방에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어떤 기능, 핵심 기능 블록 이런 것들 설계 블록을 만들어서 fabless에게 줍니다. 그렇게 해야지 fabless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자체적으로 했을 때에 비해서 어떤 설계 시간이나 비용, 개발 실패에 대한 부담 이런 것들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앞서 이제 반도체 IP 업체들이 어떻게 보면 시제품 이런 것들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만들어서 넘겨주는 것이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와 같은 반도체 IP 업체들은 뭘로 돈을 버느냐 하면 바로 fabless에게 기능 블록을 제공하는 대가로 일단 로열티를 받습니다. 라이선스 수수료를 받고, 그리고 칩이 양산하는 되는 시점에서 그 칩 판매 수량에 연계한 그런 금액들도 받고 뭐 그런 내용이고, 다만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지금 기술력은 상당히 인정을 받고 있는데 아직까지 흑자를 내는 기업은 아니에요. 매출은 계속 좀 나오고 있는데 흑자를 내는 기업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뭘로 상장을 하냐면 흑자를 내지 못했다. 그래서 이익 미실현 기업 특례, 이른바 한국형 테슬라 요건이라는 것으로 상장을 합니다. 한국형 테슬라 요건으로 상장을 하면은 상장 후 3개월 동안 환매 청구권이 주어집니다. 환매 청구권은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공모가의 90% 선에서 상장 주관사가 대사줘야 되는 그러한 의무가 있는 것이죠. 오픈엣지테크놀로지는 그래서 청약이 15에서 16일인데 확정, 여기서 말하는 확정이라는 건 뭐냐면 수요예측 결과를 공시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또 확정 공모가, 지금 희망 공모가가 15,000원에서 18,000원인데 확정 공모가가 얼마냐라는 것이 14일 날 나옵니다. 그래서 14일 날 공시를 좀 확인할 필요가 있고, 나머지 청약하는 일정에서 저희가 확정이라는 얘기를 쓰지 않는 이유는 리츠는 공모가가 5,000원, 스팩은 공모가가 2,000원으로 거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기업에 대해서만 저희가 확정이라는 표현을 공모주 달력에 넣어 드린다는 점 말씀드리고요.